Hi, good morning everyone. 미라클 모닝의 박재만 목사입니다. 에스더 팔 장입니다. 하만이 죽었죠. 아, 이리하여 아하수에로 왕은 그 하만의 집을 아, 왕후 에스더에게 줍니다. 아, 에스더는 아, 감사하면서 자연스럽게 모르드개를 왕에게 소개합니다. 아, 자신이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배후에 든든한 후원자가 있었는데 바로 모르드개였다는 것이죠. 아, 이리하여 왕이 모르드개를 부르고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건네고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합니다. 아, 이래서 모르드개나 왕후 에스더는 살 길이 열렸지만 여전히 자신의 동족이 전멸할 날 십이월 십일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이에 에스더는 왕에게 눈물로 간청합니다. 하만을 통해서 전국에 발송된 십이월 십일 유대인 모두를 진멸하는 공문은 여전히 유효하고 있었기에 그 공문을 철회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아, 이에 왕이 모르드개를 불러 유다인을 전멸하라는 공문을 철회하는 또 다른 공문을 아, 자신 대신에 작성해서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각 지방에 전달하도록 시킵니다. 아, 시간이 촉박했기에 모르드개는 왕을 대신하여 유대인 학살 철회 공문을 작성하고요. 왕의 반지로 인을 친 다음에 인도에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개 지방에 모두 전달하도록 아, 가장 빠르고 좋은 말을 태워서 역졸들을 보내게 됩니다. 왕의 명에 의해서 각 지방에 살고 있는 유대인 처형을 준비하고 있던 지방 관리들에게 어명이요 하면서 새로운 공문이 전달됩니다. 아, 유대인 처형 계획은 캔슬되고 모든 유대인은 자유롭게 계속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전국 각지의 유대인들은 그날을 명절로 삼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다른 이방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존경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왕후도 유대인이고 왕의 이인자도 유대인으로 정치적인 입지가 유대인들이 강해지면서 전국에 퍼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의 지위도 좋아지자 본토인들이 유다인들을 존경하면서 또 유대인으로 전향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고 하는 이런 기현상이 일어나고 있음을 말하면서 팔 장은 마무리됩니다.
팔 장을 묵상하면서 살아야 할, 살아야 할 이유, 또 사랑해야 할 이유, reason to live, reason to love 라는 문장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 에스더는 자신이 살아야 할 이유는 아, 자신이 동족을 살려야 한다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었고 그 일을 왕에게 고해서 성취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팔 장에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아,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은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우리가 지금 은혜를 입고 살아있다면 그 살아있음에 대한 이유가 존재하겠지요. 왕에게 엎드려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죽어가는 사람을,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한낱 천한 포로로 이국 땅에서 살아가던 유대인들이 그 땅에서 존경받고 사랑받는 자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팔 장에서 보았습니다. 바로 에스더와 모르기, 모르드개 때문이죠. 이 시대에 제이의 에스더와 모르드개로 살아갈 이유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